불리해요. 그죠? 내가 소외되고 해서 내가 열받았어. 하지만 이거를 우리가 엎어버리면 안 된다고. 왜냐? 여론과 민심은 우리 토끼띠 여러분들의 편에 있다고 아시면 돼. 감정적으로 대처하지 마시고 후일을 도모해, 도모하다 보면 반전이 일어난다는 거죠. 그죠? 예, 안녕하십니까. 자, 토끼띠 운세 구월, 이천이십사 년 구월 우리 토끼띠 여러분들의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자, 토끼띠 여러분들은 올해가 사실 운세의 정점을 찍고, 그죠? 이제 이런 것들을 가지고 후일을 대비하는 아주 중요한 해가 원래 용띠해가 됩니다. 그래서 토끼띠 여러분들은 자신의 어떤 자산 가치를 더 만들기 위한 안정적인 어떤 뭐 부동산이라든지 또는 뭐 여러 가지 이렇게 노후 대책 같은 게 있잖아요. 그죠? 또 뭔가 이렇게 장기적으로 볼 때 내가 유용하게 가져가야 될 무기 같은 것들, 실력도 될 수 있고 아니면은 다양한 어떤 그런 것들을 본인들이 갖추고 이런 걸 미래 대비하는 그런 일들 굉장히 이렇게 왜 멀리 내다보고 해야 될 일들이 많으세요. 전반적으로는 안정기에 접어들었지만은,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구월, 시월까지는요, 우리 토끼띠 여러분들에게 녹록하지 않은 흐름이 오고 있다는 거 아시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각종 연기될 일이 많고요. 이미 이렇게 결정 난 거 있잖아요. 그죠? 언제 된다. 뭐 서류 심사, 각종 허가 등록 이런 거 있잖아요. 그죠? 뭐, 뭐 심사되는 거 있잖아요. 심사. 그 다음에 인허가 되는 거 있잖아요. 그죠? 어, 이런 것들이 이미 예약되어 있는 것들이 있어. 이런 것들이 이상하게 지연되는 거예요. 연기되는 거죠. 번복돼요. 번복. 다시 해와야 돼. 다시. 그 다음에 지연된다. 지연된다는 거는 이상하게 왜 연락이 없네. 연기되면 차라리, 그죠? 아, 이거 언제 다시 이렇게 해오세요. 이렇게 될 수 있는데 자꾸 지연되니까 어때요? 언제 되지? 왜 이렇게 늦어지지? 이런 게 자꾸 생기는 거예요. 한마디로 우리 토끼띠 여러분들이 킹받을 일이 자꾸 생겨나는, 생겨나는 건데 호사다마 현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좋은 일 가운데서 한두 개 꼭 이렇게 왜 그냥 지나치지 않고 꼭 불거져 가지고 이런 것들이 우리 발목을 잡을 수 있는 이런 것들이 구월달을 볼 수 있습니다. 생각지도 못한 변수가 발생해서 각종 크레임이 걸리는 수도 많아요. 지금까지 아무 문제 없었어. 지금까지 그냥 손님들, 고객들의 반응 좋았는데 갑자기 불량이다, 뭐 다시 해요, 해오너라, 이거 빠꾸 해주, 빠꾸. 그러니까 다시 교체해주세요, 이런 게 있죠. 그래서 에이에스가 필요할 일이 많이 생기고요. 추가로 보완하고 수정해서 좀 더 완벽을 기해야 된다. 각종 검사도 그냥 지나치지 않아요. 우리 만약에 구월 달에 우리 토끼띠 여러분들의 어떤 하시는 일들이 있잖아. 거기에서 검사받을 일이 생길 수 있잖아요. 그냥 안 넘어간다고. 그렇기 때문에 준비를 하셔야 돼요. 작년하고 다를 수가 있습니다. 자, 또 하나 상하관계나 동맹관계 있죠? 이런 부분에서 변심이 일어날 수 있어요. 변심.
일어나서 이런 것들을 육해살, 신살에서 육해살 현상이라고 그러는데요. 내가 누락되고 실패될 수가 있어요. 이번에 내가 승진을 한다거나 아니면 합격을 한다거나, 그죠? 뭔가 함께 동참을 할 수 있는데 이상하게 내가 누락되는 거 있죠. 알고 보니까 상대방, 상하관계, 내 윗사람이나, 그죠? 또는 동맹관계, 나와 같이 일하는 사람들, 나의 어떤 뭐 조직이나 협회나 단체, 어? 이런 사람들이 나를 좀 소외시킨다는 거죠. 이럴 때 치열한 경쟁이 될 수 있겠죠. 내가 자꾸 소외되고 또 새로운 사람이 되고 이러니까 소모전이 일어나게 되고 관제구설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토끼띠 여러분들이 이때는 정신 바짝 차리셔야 되겠지만 그렇다고 섣불리 감정적으로 대처하시면 안 된다고 봐야 돼요. 왜냐? 여론과 민심이라는 게 있습니다. 어떤 한 사건만 보면은 내가 불리해요. 그죠? 내가 소외되고 해서 내가 열받았어. 하지만 이거를 우리가 엎어버리면 안 된다고. 왜냐? 여론과 민심은 우리 토끼띠 여러분들의 편에 있다고 아시면 돼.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우리 토끼띠 여러분들이 감정적으로 대처하지 마시고 후일을 도모해, 도모하다 보면 반전이 일어난다는 거지. 그죠? 이런 것을 생각하셔야 되지, 눈앞에 벌어지는 나의 불이익이나 나의 소외 현상 때문에 내가 막 들고 일난다거나 이러면 큰일 납니다. 자, 구월의 귀인입니다. 구월의 귀인과 연애운은요. 자, 구월은 방금 말씀드렸지만 배신사가 많이 일어나고 본인 생각에는 와, 세상에 아, 믿을 사람이 이렇게 없다. 굉장히 이렇게 인간적으로 어, 힘들어질 수 있는데요. 하지만 하지만 자기 사주에 돼지의 글자나 양의 글자가 있어. 그죠? 이런 글자를 원래, 원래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은 틈새 시장 또는 틈새의 지위, 뭐 정상적이진 않다 하더라도 남들이 이렇게 좀 기피하더라도 기피하는 부분 분야, 이게 또 그래요. 겉으로만 기피하는 거지 실제로는 굉장히 좋은 보직이 또 많습니다. 이런 곳에서 내가 좀 나아진, 내가 거기서 득세할 수 있다거나, 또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부동산 취득이나 이런 것도 왜 조금 남들보다 흠이 있어. 하지만 이런 것도 내한테 이렇게 내가 싼 가격에 획득할 수 있는 일이라거나 이런 것도 생길 수가 있어요. 자, 연애는요. 자, 이별과 만남이 상당히 많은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한 사람으로 고정되지 않아요. 딱 한 사람, 아우, 나의 운명적인 상대를 만나고 싶은데 만나면 또 아니고 실망하고 또 만나고 또 만나고 이렇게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아주 다양한 사람들 만나볼 수 있는 장점은 있지만 우리가 한 사람으로 정해지지 않는 흐름이기 때문에 너무 막 큰 기대는 하기 어렵지 않느냐. 그죠? 자, 이런 현상들은요, 구월에서 시월 두 달간 일어납니다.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구월 달에 우리 선생님들이 감정적으로 너무 대처하다 보면은 다음 달 시월까지 영향을 미치니까요. 그러면 언제 좋아지느냐? 십일월은 돼야지. 십일월 달.
우리 입동 초겨울 있죠, 그죠? 이때는 돼야지 우리 토끼띠 여러분들이 어, 또 지원을 받고, 그죠? 지금까지 억울한 누명도 풀리고, 그죠? 정상화되기 때문에 토끼띠 여러분들이 구월, 시월 달은 어떻게 보면은 이런 걸 알고 우리 또 방패의 운세를 보셨으니까 대처하는 마음으로, 그죠? 너무 이렇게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그러면 내가 미리미리 대처하고 실력을 더 갖추고, 어, 에이에스 더 잘 해주고 충전하시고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천구백구십구 년생입니다. 자, 천구백구십구 년생 우리 토끼띠 여러분들은요. 자, 의욕은 앞서나 경험 부족으로 인해서 결과 면에서 본인이 이렇게 왜 좀 뭐 손해보다는 평가가 좀 낮아질 수 있어. 그러니까 아, 잘한다고 했는데 나 왜 이래 이럴 수 있잖아요. 그죠? 자, 그런데 아직까지 주변에 윗사람들이 많이 도와주겠죠. 그죠? 윗사람 특히 여성, 여성의 도움을 받으셔야 된다. 윗사람 중에 여성도 될 수 있고, 또는 아는 누나, 그죠? 아니면 아는 언니, 그죠? 컨설팅을 받아보시는 것이 유리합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의 조언을 잘 받으셔서 잘 받으시게 되면은 이런 아주 경험 부족에서는 미숙함들은 넘기, 넘길 수 있지 않느냐. 그래서 오히려 경험이 쌓이는 어떤 계기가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생입니다. 자, 팔십칠 년 토끼띠는요. 자, 뭔가 모르겠지만은 어떤 문제가 일어나면은 이게 한 번에 해결되지 않는다고 생각하셔야 돼. 어떤 문제가 어떤 어려움이 생겼을 때, 특히 구월달, 시월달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번에 이걸 해결하려고 그러지 마시고요. 설득전이다. 아, 장기전이다. 그래서 나는 협상 능력을 발휘해야 되며 감성과 감동이라고 하는 전략을 펴야지 반드시 좋은 결과가 일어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오 년생입니다. 칠십오 년생 우리 토끼띠 여러분들은요, 뭔가 섬길 일이 생겨. 섬긴다. 뭐 종교적인 표현일 수도 있잖아요. 섬긴다는 말 자체가. 뭔가 거부하면 뭔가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오죠. 불평불만의 상황일 수는 많습니다. 자, 나보다 못한 윗사람, 나보다 못한 남편, 나보다 못한 부모. 그래서 이런 것들을 왜 짜증날 수 있잖아요. 왜 하필 나에게 이럴 수 있잖아요. 그죠? 하지만 섬길, 섬길 일이 생기고 섬기는 자세를 해야 되기 때문에요. 자신의 자존심을 좀 굽히고 낮추고 해야 될 일이 생기기 때문에 좀 스스로는 프라이드가 강하잖아요. 우리 칠십오 년생 우리 어, 토끼띠 여러분들이. 하지만 조금 내려놓으시면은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뭐 미래 멀리 내다본다면은 도움이 된다. 그래서 잘 참조, 참고하셔가지고 좀 내려놓는 그런 구월, 시월 되시면 되겠습니다.
천구백육십삼 년생 우리 토끼띠 여러분들은요, 건강 체크할 일이 있고요. 뭔가 재교육이나 뭔가 보강해야 될 일이 생기세요. 근데 이때 무조건 하셔야 돼요. 작은 거라도 놓치지 마시고 검진 받으시고, 검진 받는 게 문제가 아니고 뭐 조치를 하셔야 돼. 치료를 하셔야 된단 말이고요. 뭔가 모자라는 거, 자기가 하시는 어떤 영역이나 일에 있어가지고도 좀 부족한 게 발견되면 전문가를 뭐 초빙한다거나 아니면 어쨌든 이런 것도 해결하고 넘어가는 것이 더 좋다. 꼭 짚고 넘어가야 된다. 또 어떤 분들은요, 공동 작업이나 공동 어떤 프로젝트에서 보완해서 다음 단계를 넘어가면은 이런 것들이 인기를 끌게 되는 현상도 많이 생깁니다. 천구백오십일 년생입니다. 천구백오십일 년생 우리 토끼띠 선생님들은요, 자, 혼자서는 감당이 좀 어려운 일이 많고요. 그래서 팀워크를 발휘해서 주변에 인맥들, 어, 나와 같이 일하시는 사람들 막 이렇게 함께 공동 작업 이런 걸 하게 되는데, 중요한 건 분배입니다. 이런 것들에 대한 결과가 나오잖아요. 그죠? 나올 때 분배를 공정하게 하셔야지 다음에 계속 도와준다는 거 아시겠죠? 분배를 막 편파적으로 한다거나, 그죠? 불편하게 돼버리면은 다음에 안 도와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오십일 년생 선생님들은, 아, 혼자 하기 힘들어서 여러 사람들을 함께 같이 일해줘 일해줘 했는데 그 나중에 나눈 데 있어가지고 좀 이렇게 왜 서로 이렇게 왜 얼굴 붉히지 않도록 잘해. 이건 영향을 같이 간다니까요. 구월, 시월 이렇게. 자, 구월, 시월, 구월 토끼띠 여러분, 낮은 자세로, 그리고 너무 감정적으로 대처하지 하지 않으신다면은 다음에 일어날, 그죠? 더 큰 어떤 어려움들을 막을 수가 있고요. 십일월부터 우리 토끼띠 여러분들이 다시 재기에 성공하는 그런 아주 귀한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반전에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